드디어 오즈모 5 프로 구매! 등급은 1등급. 한번 뜯어봅시다. 잠깐만, 집에 칼이 하나도 없네. 칼이 없을 때 그냥 잡히는 대로 뜯어보자. 뜯어봐. 됐다, 뜯었다, 뜯었다. 비닐을 뜯고 요거는 오픈을. 자, 드디어 이제 교환 환불 안 되는 걸로. 이번에는 카메라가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볼까나. 오, 역시 구성품은 보랑 똑같이 케이블. 이건 뭐지? 이건 설명서. 배터리가 요번에 용량이 좀 늘었다고 한 것 같던데 한번 볼까요? 확실히 늘었네. 대략 한 10% 정도 는 배터리. 아직 덜 충전됐지만 이렇게 놔두고, 이거는 하단 자석 마운트 캡. 이번에는 셀카봉이 다시 또 등장. 역시나 구성은 똑같다. 다만 좀 차이점은 없는 것 같은데? 야, 길어져라! 확실히 차이점은 없다. 똑같아. 이것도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올지. 드디어 나오는 메인 5. 메인 5 포장 상태가 약간 이제 확실히 조금 더 커져서 그런지, 아이고, 아이고, 잘 안 아유, 이 칼을 갖고 왔어야 된다. 아, 여기 이쪽으로 뜯어야 돼. 확실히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버튼 부분도 스티커 방식은 거의 동일한 것 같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카메라 드디어 두둥. 확실히 LCD 창이 조금 더 커졌다. 이쪽 부분도 훨씬 커졌고, 결합하는 것도 동일하고, 배터리 넣는 것도 크게 차이는 없는데 지금 커버 부분, 이 부분은 좀 개선이 된 부분인 것 같긴 하다. 4에 보면 이렇게까지 고무 마킹 돼 있지는 않았던 것 같긴 한데 좀 더 방수에 원활하게 바꿔줬던 걸로. 배터리를 꽂아주고 SD 카드를 샌디스크 거 거꾸로 낀 것 같은데 반대로 껴야 되나? 맨날 이거 들 때마다 헷갈려가지고 넣어보고, 그럼 켜봅시다. 오, 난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로. 일단 건너뛰는 걸로 확인. 지금이 56분이니까 PM 5시, 4시 56분 잡고 퀵 가이드 시작. 이거는 아는 거니까. 지금 제일 궁금했던 거는 피사체 추적. 오, 피사체 추적, 이미지 추적. 이거는 이제 별도. 과연 오즈모 포켓 액세서리가 맞을지. 어휴, 화면이 늘어도 맞는구나 이게. 보호 필름은 5랑 4, 호환 다 되네. 이제 렌즈 부분. 렌즈도 좀 커서 렌즈가 안 맞을 것 같은데? 렌즈가 살짝 안 맞네. 렌즈가 살짝 안 맞는 걸로. 여기 조금 이제 안 맞는 걸로. 이 정도야 뭐 기스 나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 다음에 앞 전면 LCD 창을 여기 이렇게 들어갔었지. 아, 여기 안 들어갔다. 아우, 침 묻었어.
요건 안 맞네. 요건 안 맞아. 내가 거꾸로 꼈나? 글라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네. 글라스가 안 맞아?